네, 안녕하십니까. 언제나 여러분들에게 직무 중심으로 가장 현실적이고 올바른 취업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는 취업 컨설턴트 유정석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은 바로 여러분들이 취업 준비를 하면서 아니면 기업에서 채용 프로세스를 시작하면서 가장 첫 단계, 바로 입사서류, 이 입사서류 작성법에 대해서 카더라 다 없애버리고 가장 현실적인 부분, 제가 또 누굽니까? 삼성전자에서 인사팀, 삼성물산에서 인사팀 하면서 실제 여러분들의 서류 전형을 했던 사람이에요. 그런 사람 입장에서 진짜 가감없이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자소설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. 내가 최종 목표가 서류 합격이다. 그리고 신났어. 그럼 자소설 쓰시고요. 난 최종 합격을 할 거야. 이러면 자소서를 쓰세요. 일반적인 에세이라고 생각하고 쓰지 마시고요. 보고서라고 생각하고 쓰세요. 누가 읽는, 누구한테 보고하는, 바로 여러분들을 뽑아야 하는 인사팀과 현직에 있는 임원들 또는 실무, 차부장급들이 볼 때 얘는 정말 뽑고 싶어라는 걸 어필될 수 있게끔 보고서 형식으로 쓰세요. 보고서 형식에서 중요한 게 뭐예요? 두괄식이죠. 각 항목별로 질문한 거에 대해서 요점부터 먼저 얘기하고 소제목을 쓰던 말던 그렇게 하셔야 돼요. 그래서 그거 어떻게 쓰는지 지금부터 쭉 말씀드리는데, 그 전에 특히 자기소개서에서 잘 못 쓰는 거, 떨어지는 이유들, 요거 제가 몇 가지만 말씀드릴게요. 일단 컨트롤 C, 컨트롤 V, 복붙을 너무 한없이 해야 됩니다. 예를 들어서 성격의 장단점, 뭐 인생의 가치관, 뭐 그 정도, 아니면 지원한 직무가 동일할 때, 이럴 때는 할 수 있어. 근데 A라는 기업에는 생산관리를 지원하고 B라는 기업에 품질을 지원해. 근데 성격의 장단점을 똑같이 쓴다? 그건 절대 no. 생산관리는요, 나중에 직무 얘기 때도 하겠지만 굉장히 융통성이 뛰어나는 게 장점으로 보여줘야 되고요. 반대로 품질은요, 굉장히 융통성이 없어야 되는 게 장점이어야 되는 거예요. 근데 그걸 갖다 성격의 장단점을 생산관리 지원할 때 품질 똑같이 쓰게 한다? 바보들이나 한 짓이죠. 직무를 모르면 성격의 장단점도 제대로 어필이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 얘기 말씀드리는 거고, 성장과정 쓰는데 일대기식으로 나열식으로 쭉 쓰는 게 아니라 보통 기업에서 성장과정 물어보는 건요, 그 친구의 인생의 가치관이 뭐였는데 그 가치관을 성장과정에서 어떤 계기로 갖게 됐고 그 가치관대로 살려고 어떻게 노력한 애냐, 이걸 보려고 성장과정 물어보는 거예요. 그 다음 도전, 열정, 소통. 제발 그 말들 좀 그만 쓰세요. 도전, 열정, 소통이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라 오죽 쓸 말이 없으면 그걸로만 소제목을 다 쓰고 앉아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뻔한 키워드들 이런 거 너무 쓰지 마시고, 지원동기 쓰라 그러면 북한의 김정은 찬양하듯이 그냥 그 기업이 없어지면 지구가 멸망할 것처럼 막 찬양해서 쓰는데 그건 절대로 안 됩니다. 그 다음에 장단점, 특히 단점, 한 가지 일에 몰입하다 보니 저는 뭐 멀티가 안 돼서 꼼꼼하게 다이어리에, 그거는요 제가 입사하던 1996년도에도 쓰던 단점이에요. 그리고 단점 물어보는데 뭐 한 가지 일에 몰입한 얘기를 거기다 왜 써요? 중요한 건 단점을 통해서 내가 뭘 개선하고자 현재 노력 중에 있느냐, ing, 노력 중이 있어야 돼. 그게 나와야 되고요.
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는 거, 가장 많이 제대로 못하는 거, 두괄식이죠. 뭘 물어봤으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가장 힘들었던 경험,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가장 도전했던 경험, 뭐 지원 동기, 입사 후 포부 물어봤으면 딱 그거부터 먼저 어필해놓고 뭐 구구절절 잡소리는 다 뒤에 빼놓고 빼버리고 앞에 딱 물어본 것만 즉답으로 답을 해놓고 부연 설명하세요. 제발 좀요. 아니 도대체 질문한 거에 대한 답은 어딨지? 읽다 보면 저도 지쳐서 그냥 버려요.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좀 신경 써서 하시고요. 그 다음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면접 때 자기소개서 보고 질문 더 많이 할 것 같아요? 아니면 여러분들이 앞에 입사지원서 입력한 거 갖고 더 질문 많이 할 것 같아요? 입사지원서 갖고 질문 더 많이 해요. 그 입사지원서가 그만큼 중요합니다. 그 중에서 뭐가 중요한 건 몇 가지만 얘기해 줄게. 학업, 교육과정 중 특이사항 써라. 근데 무슨 일반적인 과제 내용만 나열하거나 무슨 무슨 팀 프로젝트 리더 활동 이렇게 쓰지 마세요. 어떤 어떤 분석 도구를 통해서 무슨 무슨 실험을 해본 거, 이공계라면, 상경계라면 예를 들어서 무슨 무슨 시장 분석 과제를 위해서 기업 방문을 통해서 뭘 얻었고, 타 전공자들과 함께 전공교류를 하면서 뭘 했고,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여기 세부사항 쓰라는 데 있잖아요. 보통 200자까지 입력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이거 중요하고요. 그다음 경력사항, 이것도 대충 쓰죠. 실컷 인턴, 아르바이트, 뭐 현장 실습 해놓고 나서 한 게 뭐냐라고 옆에 쓰면 사무보조, 연구보조, 조립. 예를 든다면 여러분들이 무슨 뭐 이공계 쪽에 현장 실습 갔어. 무슨 모터회로 설계 프로젝트 시 작업지시서 작성, 또는 뭐 일반 행정사무직 가셨을 때는 뭐뭐에 대한 보고서 작성에 필요한 어떠어떠한 자료 수집, 또는 엑셀 함수 및 피벗 테이블을 활용한 무슨 무슨 데이터 분석, 무슨 트렌드 분석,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쓰라는 거예요. 즉 본인이 그 경력을 했었을 때 수행 업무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본인의 역할이라든지 기여도까지 나오면 더 좋죠. 저 실제 인턴 해본 건요, 맨날 골방에다 쳐놓고요, 저한테 맨날 교육자료만 보라고 그랬어요. 교육자료 보라고 그랬었어도 거기서 그 회사에 대한 이해를 했었을 거 아니야. 부서가 무슨 일을 하는지 각 부서별 업무 분장도 이해, 이렇게 쓰면 되잖아요. 입사 지원서 부분은요, 다 꼼꼼하게 읽어봐요. 그러니까 거기에 좀 심혈을 기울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경력기술서나 경험기술서 쓰라는데도 개조식으로 쓰라는 거예요. 개조식. 예를 들어서 개조식 뭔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쫙 화면 들어갑니다. 제 뒤에 있죠? 여기 보면은 이렇게 이게 바로 개조식이에요. 담당 업무가 뭐였고 땡땡땡. 여기서 구체적인 내가 했던 업무가 뭐였고 어떤 성과를 냈고 땡땡땡. 이거 실제로 인턴 했던 친구가 쓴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경력기술서 쓰라는 거 다시 한번 리마인드 하시고요. 대내 활동 써라 이런 데도 있죠. 우리나라 취업준비생의 한 80%는 다 동아리 회장이야. 회장 안 해도 상관없으니까 무슨 회장으로서 20명 이끌어갔다 이런 거 하지 마세요. 그럼 회장이니까 당연히 해야 될 일이잖아. 그게 아니라 뭐 예를 들어서 동아리 활동을 쓴다. 대내 활동에서 대학 뭐 축제 활동 때 전년도 행사를 분석해갖고 어떻게 하면 수익률 개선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다각적으로 접근해서 집요하게 실행을 해봤다. 뭐 저소득층 대상으로 교육봉사 활동했었으면 어떻게 하면 참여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다각적으로 고민해보고 팀원들과 함께 머리를 맞대서 어떻게 이런 것들을 개선시켜 나갔더니 몇 프로 좋아졌더라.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쓰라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런 것들 여러분들 좀 명심하시고.
자기소개서 쓸 때 제발 좀 이제 그만 써야 될 단어들. 도전, 열정, 소통, 리더십, 창의성, 고객 니즈, 분석력, 글로벌 마인드. 이젠 지겨워요. 그래서 예를 든다면 도전이라는 키워드는 뭐 집요함, 확실한 목표의식, 근성, 열정이란 말은 끊임없이 셀프 동기부여를 할 수 있다는 데 강점. 소통이란 말 대신에 협업과 분업. 기업에서 요구하는 소통은요, 커뮤니케이션이 아니에요. 콜라보레이션이에요. 협업을 제대로 할 수 있는 거. 그러면 그런 협업이 제대로 되려면요, 각자의 업무 분장, 분업이 제대로 돼야 됩니다. 협업을 통해서 목표에 대한 공감대 형성을 통해서 교감하고 협업을 제대로 할 수 있다는 거 차라리 그렇게 쓰세요. 그리고 마케팅 영업 쓸 때 고객의 니즈를 발굴해요. 고객의 니즈가 아니라 wants를 발굴해야죠. 집에 샴푸가 없어져 갖고 샴푸를 사는 건 니즈지만 집에 샴푸가 쌓여 있는데도 불구하고 새 샴푸를 사는 거는 wants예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많이 쓰시기 바랍니다. 처음부터 자기소개서 쓰려고 하지 마시고요. 나를 좀 돌아보세요. 나를. 그래서 내 인생의 가치관이 뭐였는지, 뭐 인생의 가치관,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본인의 가치관 형성에 뭐 도움을 준 큰 계기, 이게 다 성장 과정 물어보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 찾아야 되고, 또 자수 항목 중에 꼭 나오는 거 있죠? 사람들과 조직 내에서 협업 또는 도전했던 것. 도전을 해서 성공한 것만 찾지 마시고요. 도전해서 성공했던 실패했던 그런 것들을 찾으시고, 뭐 어떤 계기가 있었으니까 도전했었을 거죠. 자의든 타의든. 계기와 그 도전했을 때의 과정과 그 결과, 요걸 반드시 찾아놓으세요. 그래서 여러분들에 대해서 리마인드를 쭉 일생수를 통해서 한번 하시고요. 이제부터 중요한 얘기 나옵니다. 자기소개서 어떻게 쓰느냐. 여러분들 막막하죠? 자기소개서 쓸 때. 이 자기소개서 지문을 읽어보고 여기서 뭘 물어보고 있는지 거기에 대한 키워드를 뽑으세요. 예를 들어서 우리 회사를 지원한 동기와 입사 후 포부에 대해 작성하셔. 700자. 우리 회사를 지원한 동기에 대해서 내가 써야 될 키워드들, 입사 후 포부에 대한 키워드들을 먼저 뽑으시고요. 그 키워드들을 이제 글로 뭉쳐서 쓰세요. 글이 되게끔. 이땐 두 가지씩 신경 쓰지 마시고 글자 수 신경 쓰지 마세요. 그냥 써보는 거야. 속으로 읽으면 절대로 안 돼. 눈으로 읽으면 요약이 됩니다. 그래, 내가 구구절절 한 7, 8줄, 10줄 쓴 게, 아, 결국에는 내가 이런 얘기 쓰려고 했구나. 그때 뭘 뽑아야 돼요? 지문에서 뽑았던 키워드에 맞게끔 즉답으로 어떠어떠한 이유 때문에 니네 회사 지원했고 나는 그래서 앞으로 이러이러한 거에 기여해보고 싶습니다. 라고 구구절절 쓴 거를 두 줄로 요약해서 끌어내세요. 그럼 두 가지씩 됐습니다. 그리고 소제목 쓰세요. 소제목도 뻔한 얘기 쓰면 안 돼. 맨 꼭대기에 소제목 하나 쓰고 쭉 썼다. 그럼 의미가 없잖아. 그게 무슨 소제목이야. 대제목이지. 우리 회사를 지원한 동기와 입사 포부 쓰시오? 그럼 지원한 동기에 대한 소제목과 내용, 입사 포부에 대한 소제목과 내용, 그다음 맨 꼭대기에 지원한 동기와 입사 포부에 대한 두 줄로 요약. 그게 완벽한 거예요. 그래서 순서 다시 한번 명심하세요. 키워드부터 도출하고, 그 다음에 말 붙여서 구구절절 쓰고, 그 다음에 서로 끌어올리고, 그 다음에 키워드 뽑아내고, 소제목 뽑아내고, 그렇게 해서 쓰세요.
자, 진짜 입사서류에 대해서 할 말 많은데요. 성격상 장단점. 단점 물어볼 때요. 네 가지만 피하세요. 저는 멀티 안 됩니다. 그 다음에 게으릅니다. 저는 사람 만나는 거 싫어합니다. 숫자 약합니다. 이 네 가지만 피하면 다 단점 다 써도 되고요. 다만 그 단점을 위해서 본인이 단점 개선을 위해서 뭔 노력을 ing 중이냐, 그거 꼭 쓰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 입사 후 포부 쓰는 거 어려워들 하시잖아요. 입사 후 포부 쓸 때도요. 뭐 무슨 전문가 되겠다 이런 거 되게 싫어합니다. 왜? 그거 보고 있는 사람들도 전문가 안 됐거든. 저는 궁극적으로 이 직무를 통해서 뭐뭐에 기여하고 싶습니다. 근데 이렇게 되기 위해서 저는 입사 후 어떻게 해야겠어요? 구체적으로 회사, 사내 인프라라든지 시스템 이런 것부터 빠르게 익히고, 또 관련 부서의 유관부서의 업무를 빠르게 익혀서 언제 어떤 상황에서도 협업에 적극적으로 동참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좀 얘기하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또 뭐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뭐 현장 영업관리직이라든지 또는 생산직이라든지 생산기술직이야. 책상에서뿐만이 아니라 현장 중심형의 마인드를 갖고 늘 현장에서 또는 시장 중심의 마인드를 갖고 일을 하겠습니다. 또 항상 과제에 대해서 신속 정확하게 분석하고 보고서 작성하는데 통해서 부서 업무에 원활하게 기여하겠습니다. 이것처럼 실제 신입사원으로서 할 수 있는 역할들을 쓰세요. 아셨죠? 자, 진짜 드릴 말씀 많은데 시간이 너무너무 부족합니다. 자, 아쉽지만 입사서류는 여기까지만 얘기를 하고요. 또 기회가 된다면 여러분들하고 다른 시간에 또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화이팅입니다!